우리의 도전은 사람들이 행복한 공간에서 새로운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하는 일에서 시작됐습니다. 포스코이앤씨는 지난 삼십 년간 산업의 기초가 되는 플랜트를 구축하고 지역과 사람을 잇는 인프라를 건설하며 건축을 넘어 도시를 탄생시켜왔습니다. 오늘날 건설 산업은 탄소 중립의 시대적 요구에 따라 친환경, 디지털, 스마트화로 패러다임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에 발맞춰 우리는 친환경 미래사회 건설을 위해 업의 한계에 도전하는 혁신 기업으로 도약하고자 합니다. 포스코그룹은 칠 대 핵심 사업에 이천삼십 년까지 백이십일조 원을 투자해 인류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선도하는 글로벌 비즈니스 리더로 나아갈 계획이며, 포스코이앤씨는 칠 대 핵심 사업의 성공적인 이피씨 수행을 통해 포스코그룹 비전의 realizer가 될 것입니다. 또한 친환경 사업 전환에 끊임없이 도전하여 미래 친환경 challenger로 자리매김하고 새로운 사업을 지속 발굴하고 제안하는 선제적 사업 activator로서 그룹의 real value를 실현하고 인류의 친환경 미래사회 건설을 선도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새로운 비전 달성을 위한 우리의 도전은 시작되었습니다. 포스코이앤씨는 친환경, 융복합 중심으로 사업 포트폴리오를 에코와 어반 비즈니스로 전환해 새로운 성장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또한 이피씨 선행 단계 참여를 강화하고 점진적 디벨로퍼로 전환되는 사업 모델 고도화와 수행 방식 혁신을 통해 변화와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조직으로 변모할 것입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친환경 미래 소재 이피씨 전문기업, 친환경 미래도시 개발 top developer, 그룹 공동성장을 리딩하는 비즈니스 크리에이터.
우리 회사 성장의 최전방인 이곳 아르헨티나 현장에서 회사와 함께 성장해 이차전지 이피씨 글로벌 넘버원으로 발전하는 그 길을 함께 걸어가고 싶습니다.
친환경 자재 사용 확대와 차별화된 친환경 공법 활용으로 저와 저의 가족이 살아갈 건강한 지구를 만드는 친환경 미래도시 top developer로 함께 성장하겠습니다.
순환경제 사회를 위한 친환경 스마트 인프라 분야의 핵심 기술 확보로 그룹 공동성장을 리딩하는 비즈니스 크리에이터가 되겠습니다.
포스코이앤씨는 이천삼십오 년까지 기업가치 열 배 상승을 목표로 힘껏 나아가겠습니다. 친환경 미래사회 건설을 위해 업의 한계에 도전하는 혁신 기업. Going green for next generation. 포스코이앤씨.